어서오세요. 여기는 개발자리, 그리고 저는 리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얘네를 이렇게 만들긴 했는데요. 뭔가 조금 모자란 부분이 있어서 어떻게 하면 더 잘 쓸 수 있을지를 한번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네, 먼저 프레임을 하나 만들어 주고요. 자, 여기서 layout grid 10픽셀 말고, 아이고, 그리드 한 16픽셀 단위로 하나 만들어 둘게요. 칸이 잘 보이면 그리기 편하기 때문에 그리드 이렇게 만들어 놓을게요. 자, 여기서부터 시작인데 여기서 요 땡땡땡땡을 누르면 이제 스타일이 생깁니다. 여기서 create 하고 뭐라고 할까요? style grid라고 할까요? 이름 짓는 건 디자인할 때도 똑같이 힘드네요. style guide고 프레임 이름을 color style. 네, 정확히 이거를 명칭을 뭐라고 부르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다가 rectangle을 그리면 이게 좀 톡톡톡톡 붙어요. 그래서 80 곱하기 80으로 넣고 얘 누르고 네, 별 의미는 없지만 그래도 24 정도로 넣어주고, 그 다음에 자, 여기에 이 주황색을 보면 이렇게 이제 default system orange, 정확히 색깔이 나와 있는데요. 이게 어떻게 보지? 네, 여기 보면은 F9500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fill 이렇게 돼 있잖아요. F9500 넣고 마찬가지로 얘를 눌러서 스타일 눌러주면은 이제 show a grid고 얘는 create style 하나 넣을 수 있는 거죠. 얘는 Selected item 일단 이름만 넣을게요. 그리고 네, 여기 보면은 unselected item이 이름을 만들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거였군요. 네, FF9500 값 넣어줄까요? 계속 FF99500 이런 식으로 넣어주는 거죠. 네, 이 안에 넣는 건 지금 중요한 게 아니니까 일단은 이렇게 하겠습니다. FF9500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옵션 키를 눌러서 하나 더 해볼게요. 이런 초록색이 있어요. 21B214 넣고 추가 이렇게 넣고 스타일 넣고 추가 selected item color 입니다. 그리고 뭐 텍스트 이렇게 넣어 둘게요. 또 무슨 색상을 우리가 빼야 할까요? Red? 네. 아, FF. 네, 좋습니다. 이만큼 띄우고 얘도 이렇게 두 개 있는 상태에서 예. 오, 누르고 헷갈려요. 이거는 그냥 danger, 위험의 색상으로 넣어두면 될 것 같아요. 뭔가 문제가 있을 때는 이 색깔을 쓰겠습니다. 그리고 한 두세 개만 더 하면 되겠네요. 이게 버튼 컬러. 네. 얘네 두 개가 여기로 가고 오고 어.
이렇게 되는군요. fill 넣어주고 텍스트 넣어주고 얘도 누르고 추가해서 버튼 background, 그리고 네, 이 색깔이 있네요. 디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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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고 우 빼고 추가해서 기본인가 보네요. 하지만 네, 추가하겠습니다. Text field background, 이런 식으로 우리가 쓰는 색상들을 정리를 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이런 것까지 다 넣는지 모르겠네요. FFF군요. 안 보이네, 안 보여. Stroke라도 넣고 이렇게 네, 넣고 추가해서 뭐 text color, 자, 이렇게 넣겠습니다. 이러면 이거 왜 만드는데요? 뭐가 좋은데요? 우리가 이제 이 색깔 이거까지 합시다. 기왕 했으니까. 네. 하고 toast background color 넣고 뭔가 예쁘게 넣고 싶은데 네, 이렇게 넣어 보겠습니다. 칸이 안 맞아.
넓히면 되죠. 네, 괜한 고집을 적당히, 네, 이렇게 만들어 놓고요. 자, 이거 있으면 뭐 하는데요? 이런 거죠. 우리가 여기에 버튼을 하나 넣는다고 쳤을 때, 물론 이 시스템에서 가져와서 할 수도 있는데, 이런 식으로 네모를 놓고, 뭐 그럴 리 없겠지만 여기서 24 버튼을 만들 수 있잖아요. 그때 요거 누르고 이렇게 혹은 이렇게 해서 버튼 백그라운드로 넣고 그 다음에 하고, 기본으로 얘는 화이트라서 필 이거긴 하지만 여기 가서 뭐 텍스트 컬러, 왜 텍스트 컬러가 네, 왜 이 색깔로 됐지? 네, 얘는 이거 네, 이렇게 주는 게 아닌가? Delete style 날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가서 필 눌러서 텍스트 컬러 하면 얘와 같은 색상의 버튼이고요. 자, 보면 미묘하게 버튼이 다르잖아요. 보면 14. 그럼 여기도 맞춰줘야겠죠? 14. 네, 14, 14, 14, 14. 이렇게 되어 있는 것까지 해서 우리는 이번에 border, 네, 우리는 이렇게 색상 칼라 스타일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지금 딱 느껴지시죠? 아, 생각보다 많은 곳에 스타일이 필요할 수 있겠구나. 네, 맞아요. 그래서 스트로크도 스타일이 있고, 네, 이펙트도 스타일이 있고요. 여러 개 다 스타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 해보진 않을 거고요. 이런 식으로 스타일이 있다라는 거를 인지하고 내가 나중에 가져다가 쓸, 자주 쓸 녀석들을 스타일로 만들어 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칼라 스타일을 만들어 봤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